예, 안녕하세요. 랑크입니다. 예, 네이티브 영어 관용 표현 오늘 열 번째인데요. 예, 각 편마다 뭐 영화나 시트콤 그리고 뭐 대화 중에 자주 쓰이는 표현들을 가지고 각 편마다 제가 선을 보여드리, 보여드리고 있는데 오늘 그 열 번째입니다. 오늘의 단어는 shotgun이거든요. 이 shotgun이 또 다른 의미가 있을까요? 알아보겠습니다. 예, 우선 발음입니다. 글자 크기를 보시면은 이제 그 억양의 높낮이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제가 발음을 한번 해볼게요. SHOTGUN, SHOTGUN. 간단하죠? SHOTGUN. 예, 발음 여기까지 하고 뜻으로 넘어가 볼게요. 뜻은, shotgun의 뜻은 뭘까요? 다 아시는 총이죠. 총 중에서도 좀 긴 총, 장총을 가지고 shotgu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shotgun인데 shotgun 이 의미만 가지고 나오긴 좀 그렇죠. 이 스토리, 이 에피소드에. 그래서 다른 스토리가 있습니다. 다른 뜻이 뭐냐 하면은 조수석이에요. 운전할 때 운전하는 사람 옆에 그 좌석 있잖아요. 그 좌석, 그 앞좌석, 그 좌석을 조수석을 shotgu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자동차 앞자리에 이제 친구들끼리 어디 여행, 여행을 간다거나 뭐 어딜 갈 때 먼저 자동차 앞자리에 앉을 때 나는 이 저 앞 조수석은 내 자리야 그러면서 외치, 외치면서 SHOTGUN 그러면서 달려가요. 그게 shotgun입니다. 조수석. 그래서 영화 중에서도 뭐 SHOTGUN 그러면서 막 지금 막 달려가고 뭐 그 shotgun을 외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저 앞자리에 내가 앉는다 약간 그런 뜻으로 아시면 됩니다. 그런데 왜 shotgun이 조수석일까요? 예, 이거는 이제 미국의 역사를 조금 되짚어 보면 되는데요. 어, 단어, 그, 이 shotgun이라는 단어는 옛날 그 서부 개척 시대에 그 말을 모는 사람, 그 말을 모는 사람이 그러니까 운전하는 사람이죠. 말을 모는 사람 그 옆자리, 옆좌석은 총을 가지고 탔어요, 항상. 저런 장총을 가지고 탔는데 저 shotgun이죠. 왜 탔냐면은 그렇게 왜 했냐면은 그 옆에 사람은 도둑이나 아니면은 위험시에 그 총을 가지고 이제 보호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조수석을 shotgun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보호자나 뭐 어시스트 담당의 뜻으로 shotgun이 사용, 샤, 사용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 shotgun에 shotgun이 어떻게 해서 왜 조수석이 됐는지 좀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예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이 예제 제가 먼저 발음을 해볼게요. Mom, Jake got the right shotgun this morning. It's my turn. Mom, Jake got the right shotgun this morning. It's my turn. 예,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Mom, mom이 뭐죠? 엄마죠? 엄마, Jake, Jake라는 사람이에요. Jake, 뭐 아마 형일 것 같은데 Jake got the right shotgun, got the right shotgun. 그러면은 앞자리에 앉았다는 거잖아요. 조수석에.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도 제이크는 앞자리에 앉았어요. 왜냐? 왜 화가 났죠? It's my turn. 내 차례란 말이에요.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차례인데 형이 앞자리에 앉았다. 약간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Mom, Jake got the right shotgun this morning. It's my turn. 예, 다음 예제로 넘어갈게요. 예, 다음 예제. 예, 사이크라는 어, 미드예요. 근데 이제 이 중간에 장면이 하나 있는데 여기서도 shotgun이라는 말을 씁니다. Tell me again, why the cats, why the cat gets right to shotgun? 다시요. Tell me again, why the cat gets right to shotgun? Tell me again, why the cat gets to ride shotgun? 예, tell me again. 그러면 다시 한번 말해줘봐. 이런 뜻이죠. Why the cat gets to ride shotgun? 왜 cat, cat이면은 고양이죠. 고양이, 고양이가 gets to ride shotgun. 앞좌석에 타고 가는 거지? 약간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해줘봐. 왜 고양이가 앞좌석에 타고 가는 거지? 그 뒤에 있는 사람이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다시 발음을 하자면은 Tell me again, why the cat gets to ride shotgun? 예, 다음 예제입니다. 아이가 얼굴이 어떤 성취, 어, 만족한 약간 그런 얼굴이죠. SHOTGUN 그러면서 밑에 I got front seat. 그러니까 앞자리를 자기가 차지했다, 뭐, 뭐 성취를 했다, 뭐 이런 뜻으로 아이가 되게 기분 좋아하는 약간 그런 이미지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앞자리에 관해 다들 미련이 많은 걸까요? 예. 원래 앞자리 경쟁이 좀 심해요. 뭐 한국도 그렇겠지만은 편하죠. 더 뒷자리보다 편하고 window도 좀 크고 그리고 뭐, 어, 사실 멀미한 사람은 또 앞자리가 더 좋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여기에 좀 경쟁이 좀 많아요. 그래서 앞자리 하면은 SHOTGUN 그러면서 막 뛰어가 먼저 자기가 자기 차례 자기가 앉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러는 경우도 많아요. 예, 다음은 예, 이 부분도 제가 먼저 발음해 볼게요. Jane always calls SHOTGUN because she enjoys front view. Jane always calls SHOTGUN because she enjoys front view. 예, 설명을 하자면은 Jane은 always 항상 calls SHOTGUN. Call SHOTGUN 그러면은 앞자리, 그러니까는 조수석을 차지한다는 뜻이거든요. Call SHOTGUN. shotgun을 외친다 이런 뜻인데 조수석을 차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인은 항상 조수석을 차지하는데 왜 그럴까요? Because 이유가 나오죠. She enjoys front view. 그녀는 뭘 즐긴대요. 뭘 즐기는 걸까요? Front view를 즐기는 거죠. Front view면은 전방에 펼쳐지는 그 view를 즐기면 즐기, 즐기니까 항상 조수석에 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시 제가 발음을 한 번 더 해볼게요. Jane always calls SHOTGUN because she enjoys front view. 예, 여기까지입니다. 예, shotgun에 대해서 오늘은 배워봤는데요. 예, 유익하셨, 유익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다음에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나 구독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랑크였습니다.